영원부터 천사들이나 어떠한 천상의 피조물들이 창조되기 전부터 오직 하나이신 빛과 영은 영원 무궁히 천사들이나 인간들이 하나님과 합일 혹은 사귐을 가질 수 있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빛과 영이심에 틀림없습니다. 그렇다면 인간의 영광스러운 첫 창조 때와 마찬가지로 다시 인간 안에서 스스로를 다시 태어나게 하는 하나님의 빛과 영 외에 무엇이 인간 구속을 지향한 능력을 조금이라도 소유할 수 있습니까? 따라서 우리 주님께서 복음 상태를 가까이 온 혹은 사람들 사이에 임한 천국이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그 나라가 세상에 속한 곧 피조물의 본성을 갖고 있지 않고 인간에게 아무것도 받지 않고 다만 그의 철저한 부인만을 받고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보존하시는 하나님의 권능 안에서만 존재하며 인간이 된 하나님의 나라이자 지속적이고 직접적이고 신적인 조명을 통해서 하나님에게 연합된 사람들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. 신약 성경에서 과연 이것이 복음 상태이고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는 아무도 들어갈 수 없고 성령의 인도를 받지 않고는 아무도 그 안에서 계속해서 살 수 없으며 성령의 열매 외에는 그 어떤 생각도 소욕도 행동도 그 안에 참여하는 것이 허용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임을 입증하지 않는 대목을 찾아볼 수 있습니까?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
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며 하나님이 하늘의 피조물들 가운데 어떤 일을 하시는가 하는 것이 나타나는 것 말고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달리 무엇이겠습니까? 하나님의 성령이 그 안에 사는 모든 존재들의 생명과 능력과 동인이시지 않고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어떻게 이루어지겠습니까? 우리는 이 기도를 수시로 접하면서 지속적이고 본질적이고 직접적이고 신적인 조명 외에 어떤 것도 우리의 기도를 이루어 줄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것을 기억합니다. 오직 하나님의 능력이 목표가 되고 추구되는 곳이 아니고서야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는 것이 없겠기 때문입니다. 성령께서 하나님 안에서 뜻을 품으시고 피조물 안에서 뜻을 품으시는 곳이 아니고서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는 곳이 없겠기 때문입니다. 아담한테서 물려받은 본능적 정신에서 이 세상의 정신과 지혜에서 건짐을 받고서 평생을 사는 동안 아버지의 영이 속에서 일하시는 대로 말하고 행동하고 존재하는 이것이 사람들에게 임한 하나님 나라의 진리이며 이것이 그 나라에 속해서 사는 모든 사람들의 생득권입니다.